탄생하게 됩니다.
자, 오, 야.
네. 어.
각자 한 표씩.
에다가 하면은 조금 더 빨리 진행돼요. 네, 온도가 높을 때보다. 단맛이 나는 가루들을 좀 섞었어요.
그러니까요.
네.
근데 치킨과 단맛이라.
어, 저...
어, 좀 파격적인 도전인데요?
너무 파격적인데요. 너무 파격적인데요.
오늘 약간 다 디저트 느낌 나는데?
어, 그러게요. 쌈장 치킨? 뭐죠? 호랑이 치킨인가요? 호랑이 치킨인가요?
아, 호랑이 치킨인가 보다.
저거?
아, 임인년이라서?
호랑이 치킨인가요? 저거를 부시나요?
부숴서 튀김옷에 쓰려는 거 아닐까요? 애매하면 안 하는 일만 못해요.
그죠. 감자칩이 이미 익은 상태이기 때문에 너무 높은 데서 튀기면 새까맣게 될 수 있어가지고 지금 약간 네, 저온으로 낮춘 것 같아요.
그죠? 아니, 또 안 익죠.
감자치킨과 케첩 소스로 우승을 할 수 있나요? 뭔가 한 방을 보여줘야 되거든요, 지금 너무.
아, 아, 플레이팅을 저렇게 하는군요.
고추튀김이 상상이 안 가요, 맛이.
치킨 대전! 저 도전자 이제 치킨.
이긴 진짜 후라이드 진짜 잘 튀긴다. 음.
아, 아 그러네요.
조금 심각합니다. 알 수 없어요.
아,
오늘 음식처럼 뭔가 얘기를 꺼내기가 좀 어려운 게 없는데요.
네.
이거 그 제 생각에는 우승을 하려는 욕심으로 만드신 게 아니라 그냥 약간 좀 가족 생각하면서 만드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 좀 들었거든요. 요리 잘하시는 분이거든요. 재료가 지금 감자랑 케찹이 거의 전부예요.
네.
왜 여기까지 와가지고 이 단순한 것밖에 안 할까 이상해가지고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
음.
음.
오늘은 그냥 본인 가족을 생각하신 것 같아서 좀 먹고 나서 좀 마음이 좀 복잡해졌습니다.
음. 아. 네.
이게 저희가 취지가.
조금 비틀었을 때 특별함으로 나온다.
아하. 예, 예, 예.
예.
좀 평범한 음식일 수도 있는데 이런 걸 제가 좀 표현하고 싶어서 이렇게
아, 고민돼, 아직도.
밤 늦게 끝나고 어.
Remember they said that it die together. Never take those days forever.